용사나 좀 잡혀라. 아, 까비. 일단 퓨데가 잡혔네요. 일단 항아리 먼저 쓰자. 좋아. 여기서 융합 소재만 안 나오면 되거든 솔직히. 그 호감가이 두 장. 아, 우라라. 그 우라라 미리 여기까지 대비했단다 친구야. 바로 그냥 퓨데거든. 피닉스 세 장 갈렸냐고? 안 갈렸습니다. 내가 이럴 줄 알고 피닉스 가이를 액덱에 세 장 넣었지 이 사람들아. 좋아요. 일단 퓨데 발동. 아, 근데 증지면 차라리 나아. 어차피 한 장 들어오면 솔직히 기분 나쁘지도 않아. 이거 하고 나면 뭐 특수소환 못하니까 나도. 좋아요. 소재로 일단 피닉스 가이까지 소환. 그 다음에 두 장 세트하고 턴 넘길게요. 좋아. 뭐야 저건. 일단, 일단 둘게요. 일단 두는 건 맞고. 용사 이빌트윈 괜찮을 것 같은데? 일단은 리일라까지 일단 넘어갑시다. 피닉스 가이 어느 덱에서나 사용하냐고? 쓸 수 있으면 쓰는 게 좋지. 피닉스 가이 아무 덱에나 쓰진 않습니다. 피닉스 가이 거의 무적이지 나오기만 하면. 일단 튀어나오는데 지금 부수면 되는데 이거 키스킬 이거 손에 손패에 또 그거 있으면 골치 아프긴 하는데 부수는 게 맞겠다. 일단 부숩시다. 하고 피닉스 가이 효과 발동. 이번엔 지명자? 설마? 지명자의 추가 전개? 일단 없습니다. 천만다행히도. 일단 덩그러니 남은 우리 파란 친구 토커, 토커만 덩그러니 있으면 이런 젠장 씨 손패 있었네요. 키스키 프로스트가. 그럼 또 리일라 나오고 리일라에 또 튀어나오는 거잖아 이거. 써니 공격력 낮추는 효과는 발동되지 않나 그래도? 어, 분해되면 끝이어가지고. 근데 또 그 와중에 근데 이번 턴에 죽진 않겠다. 어, 낮춰버리면 또 공격력 낮춰봐야 분해여가지고 한 장 들어오. 트러블 써니 나왔습니다. 일단은 엘드릭 시리를 미리 쓸게요. 얘 미리 쓰고 일단 필드에 꺼내두자. 일단 좋아요. 내 가디언이 나오면 분해하는 거 아니야? 일단 지금 가디언 쓸게요. 일단 수비로 하고 공격력 낮추고 지금 분해하네요. 이거 언제든 발동 가능.
하고 두 장 특소. 이러고 이제 아까 못 썼던 파괴 효과 엘드리치한테 날려버리고. 그리고 이제 또 메인 투 오면 얘네 둘끼리 또 합체하는 거 아니야? 써니 세 장 쓰잖아 얘네. 라이고우보다 써니가 더 좋은 거 아님? 지금은 라이고우가 더 좋나? 일단 묘지로 가는 킬스킬 리일라. 설마 이거 나오는 건 아니지? 설마. 아, 이제 라이고우 유기했어? 역시 유기왕이야. 오케이. 일단 와케로 등장. 오케이, 일단 피닉스 가이 뽑고, 자, 잘해보자. 일, 일단 쓰자. 피닉스 가이 쓰는 건 맞아 일단. 근데 내 생각에는 저거 마함을 부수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아, 벨러가, 벨러를 던지네 하필. 잠깐만. 그냥 엘드리치 써가지고 저 세트카드 건드는 게 나아 보이는데? 세트, 근데 뭐 무명자 맞으면 뭐 안 하기도 좀 그래. 그냥 할게요. 와케로로 또 엘드리치를 들고 오면 돼. 무명자 같긴 한데 일단 봅시다. 피닉스 가이에 무명자 맞는 것보단 나아 님들. 차라리 엘드리치한테 맞는 편이 나을 것 같은데 지금은? 일단 한번 봅시다. 아, 마이쌀? 아, 마이쌀은 의미 없지. 아, 다른 지명자였네요. 아이, 감사합니다. 근데 디바인 가이 같은 거 찍을만 한데. 그러게, 디바인 가이 찍었으면 나 이번 턴에 이거 효과 못 쓰긴 하는데. 근데 자기도 융합 쓰려고 하면 또 못 쓰지 아무래도. 그 다음에 일단은 드로우 가이의 효과 발동. 오케이. 일단 두 장 드로우. 어, 심판 좋은데? 아이고, 이제 내가 드로우면 지도 드로우 보는 효과죠. 그 다음에 여기서 붉은 피 발동해서 와케로 한 장 들고 오고 와케로 묘지로 보내면서 하면 되겠다. 오케이. 그 이제 얘는 파괴 면역이거든요? 그냥 전투로 때려잡든 하면 돼요 이제. 난 이제 파괴 면역이야 이 엘드리치는. 특수 소환. 좋아요. 일단 일단 배틀. 해체쇼 하면 피닉스 가이를 부수겠지? 야, 이거 이 번 프리 체인이면 너무 사기 아니냐? <laughs> 일단 바로 분해. 하고 한 장 드로우에 한 장 파괴. 하고 피닉스 가이의 효과 발동. 야, 근데 뭐 부수지? 잠깐 좀 고민 좀. 어... 얘 리일라 부수는 게 맞겠다. 어. 어차피 메인 투 넘어오면 근데 또 살아나는 거 아니야 근데? 어차피 내 피닉스 가이가 먼저일 텐데?
어, 여기서 이제 쫘르르 발동. 좋아요. 붉은 비 한 장에 속공마법 한 장. 좋아요. 피닉스 가이 소환하고, 어차피 이거 지금 부숴봐야 의미 없거든요, 얘네들 피닉스 가이로. 어차피 얘네 부셔봐야 의미 없어. 그냥 트러블 써니 나올 때 신심 날리는 게 최고 같은데 이거. 그냥 그렇게 할게요. 뭐야, 왜 릴리즈를 하고 소환이야? 아, 키스킬리일라. 근데 이거 심판 떨이, 이거 심판 떨어뜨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그 다음에, 그 다음 거는 limiter 던지면 될 것 같은데? 좋아요. 아이, 뭔 죽은 자의 소생이야. 어차피 이건 소환 못해. 정규 소환 아니어가지고. 트러블 써니를 이렇게 소환하네? 일단 limiter를 걸게요. 일단은 limiter 키고, 그 다음에 피닉스 가이로 저거 부숴야 되겠다. 트러블 써니 효과를 limiter 부수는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지메일님 오케이. 이러면 이제 끝이잖아. 근데 근데 이거 카드 파괴 효과를 limiter를 부수겠지 이러면? 아, 잠깐만. 일단 두자. 일단 둡시다. 어, 둬도 될 듯. 그냥 드로우의 카드 파괴 limiter. 트러블 써니 근데 세 장 다 빠지면 그래도 얘네 할만하지 않나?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세 장을 그냥 물리적으로 빼버리면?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일단 두 장 썼긴 했거든요. 일단 묘지에 있는 트러블 써니 효과 발동. 그 고르고 묘지여서 지금 써야 되잖아. 잠깐만. 아, 지금 써야 되네. 지금 써야 되네. 안 그러면 내 거 다시 부활 못해. 아, 지금 리일라 효과 써가지고 불러낸다. 그 쫄맹이를. 그래도 일단 회피기동 했습니다. 어, 내 거, 내 디스트로이 피닉스 가이하고 리일라 부셔버리면 얘는 드로우를 못 보죠. 파란색이 맞겠다. 일단 피닉스 가이 효과 발동. 어차피 이거 쓰고 나면 악마족밖에 소환 못해. 제약 걸려 있어서. 아, 일단은 트러블상. 근데 뭐 요즘 댕댕이 안 쓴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. 해 아까 그 눈사람 버전 있었잖아. 어, 키스키 프로스트. 어, 이거 두 장을 소재로 설마 라이고. 아, 트러블 써니 뽑는구나. 일단 아, 한 장 더 있었네 써니가. 아, 페러르 엑시드? 근데 어차피 악마족만 나오긴 하는데 엑시드 좀 빡센데?
일단은 막을 순 있어요. 막을 순 있는데 죽진 않아 이번 턴에. 어, 세 장? 이건 유니콘이네요. 유니콘 효과 발동될 때 탈출해야지. 이거 찍은 거 쓸게요. 뭐야, 이거 효과 안 써? 유니콘? 원래 안 쓸 수 있는 건가? 야, 그리폰까지 나왔습니다 일단. 야, 이제 링크 상태가 아니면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까지 써버리네. 이거 지금 말살의 지명자 회수하는 거지. 아니다, 나, 나중에 쓰자. 붉은 피 나중에 쓸게요. 이거 뭐 공격하려고 할 때 써도 안 늦겠다. 일단은 일단 붉은 피를 쓰고요. 그냥 그렇게 할게요. 일단 수비로 꺼내. 아, 아프다. 이건 쓸게요. 어차피 뭐 막으면 되니까 그냥 해서 수비로 소환하면 되잖아. 좋아요. 네, 잠깐 그리폰 효과가 그리폰 예, 어, 그 여기에다가 소환하면 돼. 어, 여기에다가 소환하면 돼. 오케이. 마침 링크도 내 쪽으로 한 개 있어. 그리고 와케로의 효과 발동. 붉은 피 또 세트. 써니 치우면 그냥 무력화 맞잖아. 어. 일단 드로우. 아, 이 뭔 드라코백이야. 오케이. 일단 링크 앞에 소환은 맞는데, 아, 근데 이거 치울 텐데 분명히 도망가지 않나 이러면? 일단 이백 데미지. 어, 효과 못쓰게 도망가지 당연히. 근데 뭐 그럼 박치기를 해야 되겠네. 아, 근데 이거 어차피 몬스터 효과 다 막아버리니까 피닉스 가이도 못쓰네 이러면. 아, 팔로우 고맙습니다. 아, 이거 뭐 골랐냐? 아, 피닉스 가이 골랐지? 아, 몬, 아, 된다 된다. 몬스터 존만 돼가지고 된다 된다. 좋아요. 일단 이거 공격으로 바꾸고. 아, 근데 아, 그리폰도 치워야 되는데. 이거 두 개 부수는 건 맞는데 그냥 그리폰 남겨두는 편이 상대방 더 골치 아플 것 같은데? 그냥 이거 두 개만 부술게요. 하얀 숙령 발동. 일단은 엘드리치의 효과 발동. 일단 효과 발동. 아, 와라시구나. 그러면 전투로 그냥 키스킬 리일라 두 장 부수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엘드릭시를 쓰고 여기에 우라라만 안 맞으면 돼요. 오케이.
또 이백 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. 그리고 배틀 키스키 잡고 그리폰을 남길게요 그냥. 그리고 메인 투 딱히 할 거 없고, 뭐 열차 뽑아봐야 효과 발동도 못해요. 그리폰 앞이 아니어서. 그리고 이미 엘드리시를 demerit 때문에 turn end. 좋아. 그 일반 몬스터를 어 지명자를 지금 쓰네? 피닉스 가이를 지금 날려버리네? 어허. 그럼 이제 피닉스 가이는 이제 끝났고. 아, 피닉스 가이 있었으면 좀 더 편했는데. 야, 이거 솔직히 콩키 써야 되냐? 잠깐만. 더 아끼자. 어, 그냥 박치기하게 둘게요. 이거 어차피 묘지에서 또 불러내면 돼, 엘드리치. 그래도 킬각이야, 묘지에서 불러내면. 아, 일단 릴라 나오네요. 하고 지금 해서 릴라 부숴버리고. 좋아요. 이러면 이제 뭐 소환 못하잖아. 뭐 링크 원. 와, Secret Passphrase? 이러면 또 소환된 거 아... 잠깐만. 트러블상? 이거 근데 라이브 트윈 몬스터 한 장. 아, 이것도 그 커스텀 버전 들고 오면 그거잖아. 커스텀 버전 들고 오면 또 끝났네. 프로스트 많이 썼는데 지금 프로스트가 두 장 썼어. 이미 두 장 썼어, 프로스트. 어, 프로스트 이미 두 장 썼어. 이겼다. 아, 좋습니다. 아, 좋았다.